리얼 쇼핑 드라마, 당신의 가장 좋은 선택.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.
발령받은 신애라입니다.
단 1분이라도 우리 아들이 가만히 있는 걸 봤으면 좋겠어요. 좀 도와주세요.
좀 더 정확한 검증과 테스트가 필요해.
네가 트렌드를 아니?
거기까지가 최선일까요?
내가 직접 확인하겠어.
제가 철수라면요. 콩도 나만의 특별한 공간, 텐트라든가.
컴포트 그린,
내 방은 철수 왕자의 나라! 종합적으로 고객의 고민을 바라보고 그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맞춤화된 다양한 상품들을 제공하여 기대 그 이상의 만족을 선사함으로써 가장 좋은 선택을 만든다. GS SHOP.
풀스토리는 real.gsshop.com에서 확인하세요.
이 근처 같은데?